안녕하세요. 은동부티비의 오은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덟 시간 이상 의자에 앉아서 업무하시는 분이나 그리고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의자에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먼저 상체 스트레칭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하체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 손을 의자의 끝에 잡아주시고요. 왼쪽 손으로 오른쪽 귀를 잡아주세요. 자, 그대로 옆으로 넘어갑니다. 오른손을 잡아주시고요. 왼손은 고개를 조금 더 왼쪽으로 내려주는 느낌으로 이쪽 목 상부 승모근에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쉬 호흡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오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고개를 돌려주실게요. 그리고 팔꿈치가 내 얼굴을 보도록 손바닥을 뒤통수 잡아주세요. 네, 그렇죠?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고개 왼쪽으로 돌리셔서 내쉬면서 앞으로 쭉 숙여주세요. 자, 이때는 이 어깨 위쪽에서부터 목 뒤까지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유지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기. 반대쪽 가도록 할게요. 자, 왼손을 의자 끝에 잡아주시고 오른쪽 손은 귀를 잡아주시고 옆으로 넘어, 넘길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계속 호흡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자, 이번 똑같이 오른쪽으로 봐주시고요. 그대로 팔꿈치가 얼굴 보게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숙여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숙여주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쪽 쇄골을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턱끝을 반대쪽 천장으로 올려주실게요. 그러면 목 옆 가쪽 근육들이 늘어난 느낌 나시나요? 네, 그렇죠.
네.
이쪽에 근육이 늘어난 느낌 나실 거예요.
와.
열 쉬셨다가 엄청 시원하시죠? 한 번 더 쇄골을 눌러주시고 대각선으로 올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반대쪽 갈게요. 쇄골 잡아주시고 대각선으로 천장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고개를 숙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 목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주시면 목 통증에 아주 도움이 되실 거예요. 쉬셨다가 한 번 더 그대로 대각선 올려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쇄골 앞쪽, 양쪽, 가슴 위쪽을 눌러주시고요. 턱끝을 천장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유지할게요. 둘, 셋, 넷. 앞목 근육이 늘어난 느낌 나시죠?
네.
여덟, 아홉, 열.
와, 시원하다, 이거.
쉬셨다가 시원하죠?
응.
다시 한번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입은 벌리셔도 돼요?
예, 입 벌리셔도 됩니다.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엄청 시원하시죠?
아, 땀나요.
자, 마지막 스트레칭입니다. 오른쪽 손 의자 잡아주시고요. 왼손은 손바닥이 귀복에 잡아주세요. 그대로 옆으로 내려가 볼게요. 쭉 복부 납작하게 당기시고 이때 오른쪽 옆구리는 수축되고요. 왼쪽 옆구리는 엄청 늘어난 느낌이 나실 거거든요. 그대로 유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한 번 더 갑니다. 손바닥이 귀 보셔야 돼요. 그대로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반대쪽 갑니다. 손바닥 귀보게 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 한 번 더 갈게요. 손바닥 귀 보고 왼손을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오른손 손끝은 왼쪽으로 더 뻗어주시는 힘을 주시면 더 늘어난 게 많이 나시거든요. 곡소리가 납니다. 어디에서? 여덟, 아홉, 열.
어,
휴식. 하체 스트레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하나 펴주시고요. 오른다리 펴볼게요. 이 발목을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그리고 골반 허리는 세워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여 볼게요. 자, 그러면 허벅지 뒷근육으로 오시나요? 유지하겠습니다. 둘, 셋, 넷. 여기 뒷근육 늘어난 느낌 계속하세요.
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셋. 복부 납작하게 호흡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반대발 가볼게요. 자, 발목을 내 몸쪽으로 당겨오시고 골반 허리 세워줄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셋, 하나, 둘, 셋. 여기를 세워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넷, 다섯, 여섯, 세워주세요.
아, 이거 아니, 이러면 안 힘들구나.
일곱, 아, 진짜 안 힘들죠?
네, 어, 이러면 되네.
여덟, 세우세요. 빨리. 열, 돌아오시기.
어, 아, 이거를 구부리면 안 힘드네.
자, 이번에는 그죠? 얘를, 얘를 등을 구부리면 느낌이 하나도 안 와요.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세워가지고 숙였을 때 허벅지 뒷근육이 제대로 오시고요. 그 다음 동작 가볼게요. 자, 이렇게 복숭아뼈를 반대쪽 무릎에 세워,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역자가 만들어지죠. 이때도 골반 허리를 세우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숙여주시면 엉덩이 뒤가 쪽 늘어난 느낌이 나실 거예요.
네, 오.
오시나요?
어우, 좋다, 이거는.
여덟, 너무 빨랐나요?
어.
열.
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골반 허리 세우시고
왜 등이 시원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시 하나, 아니죠?
아니구나. 예.
엉덩이 뒤쪽에 가쪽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티세요. 아홉, 열. 돌아오시기. 반대쪽 가볼게요. 벌써 땀나요?
<laughs> 무슨 벌써요, 우리.
네.
<laughs>
<laughs> 자, 골반 허리 세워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왼쪽은 진짜 뻣뻣하다.
골반을 세우려고 노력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이거 많이 해야겠다.
돌아오시고. 그죠?
와.
한 번 더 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이상 상체, 하체 스트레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